안녕하십니까, 땡초입니다. 오늘은 오월 십이일 월요일. 어, 지난주 토요일날 여기 연락이 와가지고 뭐 오늘 부산에 가줄 수 있느냐 해서 오케이 해가지고 지금 여기 포항 흥해 쪽에 포스코 모빌리티 여기 물건 실으러 지금 이제 들어가는 중입니다. 물건 싣고 또 이번 주 한번 열심히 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항에서 부산 동방허치슨 보세창고 가는 거 상차 완료했습니다. 어, 오늘은 뭐 차 대기가 없어 가지고 금방 싣고 나왔습니다. 가는데 키로수는 한 백사십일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. 일단 안전하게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산 여기 동방허치슨 하차 완료했습니다. 여기는 대기가 없어서 좋습니다. 일단 이제 하차했으니까 이제 경기도 갈지 뭐 지금 안 그래도 제가 이사 문제가 좀 있어 가지고 어디를 가야 될지 한번 짐을 계획해 보고 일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양산에서 화성 장안 가는 거 물건 하나 잡아놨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상차지 일 킬로미터 남았는데 일단 한번 가서 물건 싣고, 아, 요즘 무게 계산이 잘 안 돼 가지고, 아, 지금 실는 것도 무게가 조금 무겁습니다. 일단 한번 실어보고 일단 뒷짐을 한번 잡아야 되겠습니다. 일단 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자, 양산에서 첫 번째 이제 상차 했습니다. 상차했고, 원래는 제 차에 십 톤 이상은 안 실자, 실지 말자 하는데, 아, 첫 콜을 단가가 좋아서 좀 무거운데 상차를 해, 했거든요. 지금 팔 톤을 실었습니다. 근데 또 공간이 지금 삼 점 칠 미터가 남아가지고, 아, 가벼운 물건을 좀 맞춰서 실으려고 했는데 그게 좀 마음 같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뒷짐 이제 맹화성 가는 건데, 화성 그 다음에 평택 요렇게 이 착입니다. 이 착 가는 거 네 팔레트, 네 팔레트 사 톤. 그 총 중량이 오늘 실는 중량이 십이 톤이네요. 아, 이제 앞으로는 뭐 이게 십 톤은 좀 안 넘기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두 번째 상차지는 여기서 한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데 일단 물건 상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자, 양산에서 물건 다 실었습니다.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좀 쉬었다가 뭐 다음 전과 같이 이제 만 일곱 시 반쯤에 나와서 일단 평택으로 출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서 푹 쉬고 지금 현재 시간 이십 시 공육 분 이제 평택 가려고 이제 출발했습니다. 지금 평택까지는 한 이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마지막 휴게소가 아직까지 어딘지 몰라서 일단 조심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공공 시 일 분, 짐도 잘 있고요. 자, 지금 마지막 휴게소 평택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여기서 차숙을 하고 내일 아침에 출발할까 합니다. 일단 화장실 좀 갔다가 아, 조금 쉬다가 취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쉬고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오월 십삼일 화요일 첫 번째 하차지에 왔습니다. 왔고 이제 두 팔레트 내리는 거라서 이제 첫 번째 내리고 조금 있다가 두 번째 하차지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가 자꾸 들어오네요. 트레일러들이. 조금 있다가 뵙겠습니다. 어, 평택 첫 번째 상차 한 거 하차 완료했습니다. 네, 이제 두 번째 화성 장안면 여기서 한 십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십칠 킬로미터 가서 한 팔 톤 정도 되는 무게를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십 분. 일단 안전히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하차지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오늘 날씨가 뭐 그런대로 괜찮네요. 이제 천천히 가면서 일단 두 번째 하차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두 번째 물건 하차 잘 했습니다. 아, 팔 톤 내리고 나니까 차가 너무 가벼워졌네요. 자, 이제 세 번째. 뭐 저한테 뭐 뭐라 하지 마십시오. 이게 팔 점 오 미터는 이렇게 안 하면 운임비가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세 번째까지 하차로 갑니다. 세 번째 하차하러 가서 하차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차 다 완료했습니다. 하차 완료했고 내려가는 짐도 잡아놨고, 그 다음에 지금 여주에 저 타타대우 서비스 한번 가보려고 의자가 에어가 빠져가지고 뭐 일단 가서 한번 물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수원에서 여주 가는 거, 경기도에서 경기도 가는 거 당상장차 하나 띄고, 그 다음에 경기 광주에서 포항하고 경주 가는 거 두 개 잡아놨거든요. 자, 일단 수원에 상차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점심 도전입니다. 진라면 매운맛과 신라면 툼바, 요거 한번 합쳐서 먹으면 무슨 맛이 나는지 궁금해서 한번 물 올려봤습니다. 한번 먹어보고 맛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면은 진라면, 신라면이 조금 쪼까 얇고 진라면이 쪼까 두껍습니다. 그래서 신라면부터 한 삼십 초 정도 먼저, 아니구나, 진라면부터 삼십 초 먼저 넣고 신라면은 삼십 초 후에 넣어 보겠습니다. 야, 여기 두 개 끓이니까 조금 마, 많네요. 잘 저어줘야 됩니다. 물이 조금 부족해서 물 조금 추가하겠습니다.
이제 마지막 투움바 분말 스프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면 봉지는 작게 버리기 쉽게 만들었고요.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비상식량으로 항상 라면을 들고 다니는데 차가 커가지고 뭐 밥 먹을 때도 마땅찮고, 그래서 한 번씩 하차지 와서 시간이 남으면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은 공 아니다 열두 시 삼십팔 분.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맛은 괜찮습니다. 맛은 괜찮은데 진라면의 매운맛이 어, 신라면 투움바 그 치즈가루가 매운맛을 많이 중화시켜서 매운 거는 많이 덜합니다. 근데 맛은 뭐 평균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잘 먹고 하차하고 다 하차하고 또 상차할 때 다시 뵙겠습니다. 광주 곤지암에서 음, 포항 죽도 가는 거 아이스크림 냉장고 네 개 한 삼 점 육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무게는 되게 가볍고요. 아, 바퀴가 달려서 좀 까다롭습니다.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짐 잡으러, 두 번째 짐 잡아서 이제 실으러 가는데 천천히 가서 아, 싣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 지금 두 번째 상차지가 몇 번 가본 데인데 아, 오르막이 심해서 지금 걱정입니다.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광주에서 국도 타고 이천, 경기도 이천 가는데 여기 불났습니다. 물류센터 안에 지금 소방차 반짝반짝하고, 오, 야, 사람들 안 다쳐야 될 건데 여기 지금 불 끈다고 큰일 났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지금 문경, 문경입니다. 문경. 예, 제가 경기도 올라가면 저기 서쪽 방향, 즉 뭐 화성이나 뭐 평택, 그 다음에 뭐 안산, 시흥 요쪽에 있으면 그냥 음성 토, 음성 톨게이트 치고 와서 음성에서 음성 톨게이트로 빠져서 국도를 타거나 뭐 광주, 이천 요쪽, 이쪽에서 물건을 실으면 그냥 국도 타고 갑니다. 구미 도계 아이씨까지 도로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뭐 경치도 좋고 막히는 것도 별로 없고 딱 좋습니다. 요 길이. 이제 조금 더 내려가면 이제 육십 킬로미터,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구간이 나오는데 여기가 되게 경치가 좋아요. 그래서 한번 영상 촬영해 보려고 이제 영상을 잠시 켰습니다. 좀 이따 나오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낮에는 뭐 고속도로 타니까 아, 진짜 한 달에 이 통행료도 많이 비싸고, 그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뭐 길이 막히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일주일에 한 세, 한 두 번 정도는 이 길로 내려갑니다, 제가. 그리고 이제 도계 톨게이트에서 빠지는 이유가 도계에서부터 신녕까지가 길이 좀 안 좋아요. 오르막길도 많고 시간도 좀 더 걸리고, 그래서 항상 문경 이쪽을 지나가면서 상주 지나서 이제 구미쯤 가면은 그렇게 올리기, 올리고는 합니다. 예, 그냥 경치가 좋아서 한번 찍어보는 거고, 속도, 안전속도 지켜서 뭐 잠시 찍는 거니까 위험하진 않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오월 십사일 수요일, 현재 시간 공육 시 육 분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어제 경기도 광주에서 상차한 현대의료기 오늘 하차가 오전 일곱 시입니다. 그래서 지금 좀 이른 아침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차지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오월 중순인가 봅니다. 이제 모내기도 하고 있네요. 지금 뭐 어디 논에는 모를 심었고, 이제 나머지 논에는 모를 심으려고 물을 요렇게 받아놨습니다.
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일단 하차지까지 가보겠습니다. 어제 광주 오포에서 그 현대의료기 그쪽인데 돌침대입니다. 이제 하차를 했고, 이제 두 번째 광주 곤지암에서 실은 아이스크림 냉장고 포항 죽도로 한 사십 킬로미터 가야 되는데, 이게 왜 코스가 그러냐면 이번 주는 제가 오늘 일하고 이번 주는 일을 못하게 되어서 집이 포항 쪽이라서 요렇게 잡았습니다. 두 번째 이제 포항 죽도동 지에스 더 플러시 거기에 하차를 하러 갑니다. 하차하고 뵙겠습니다. 냉장고.
자, 오늘 운행 마지막 하차까지 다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이번 주 일은 여기서 끝입니다. 다음 주에 다시 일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 안전운전 하십시오.